자, 도시화는 도시가 아닌 지역이 도시로 바뀌는 모습을 우리가 도시화라고 했죠. 음, 맞습니다. 이거 우리가 정확하게 좀 예쁘게 써본다면 이렇게 써볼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도시가 아닌 지역이 도시가 돼갔으니까 도시수가 증가하는 거야. 맞지? 오, 인정. 도시수가 증가하고 있는 걸 의미하고요. 단순히 또 도시수만 증가하는 걸 의미하는 것뿐만 아니라 전체 인구, 어떤 한 나라의 전체 인구 중에서 도시에서 사는 사람들이 그 차지하는 비율이 높아지는 것도 우리가 도시화라고 볼 수 있겠지. 다시 말해서 뭐예요? 도시에 사는 사람들의 사람들의 어떤 사람의 비중이 커지는 것도 우리가 도시화라고 볼 수 있겠죠. 맞죠? 음. 그래서 이 도시화 정도를 나타낸 그 비율을 뭐라 그런다고요? 도시화율이라 그래. 뭐라 그런다? Check it out. 도시화율이라 그래. 그러니까 일반, 기본적으로 일단 비율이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 수학에서 백분위가 들어가는 거야. 음. 전체 인구 중에서 어떤 그 나라의 전체 인구 중에서 어, 도시에서 사는 사람, 도시 사람, 도시 사람이라고 할게. <laughs> 도시에서 사는 사람들, 어, 도시 사람, 도시 피플, 어, 시티즌이지, 시티즌. 어, 그걸 분자로 하고 그 다음에 뭐 하면 되는 거야? 백분위니까 곱하기 백을 해야 퍼센트 비율이 나올 거 아닙니까? 맞죠? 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계산을 해본다, 해본다면 현재 우리 대한민국 인구가, 이거 적고 지울 거야. 이건 이런 건 적지 마. 대한민국가 열 명이라고 칠게요. 대한민국 열 명 중에서 도시에서 사는 사람들이 무려 여덟 명이나 된대. 그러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요, 도시화율이 지금 몇 퍼센트일까? 팔십 퍼센트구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지. 이해됩니까? 어, 전체 인구 중에서 도시에서 사는 사람들의 비중 곱하기 백 하면요 뭐가 나온다? 도시화 비율, 도시화율이 나온다라는 거죠. 맞죠? 이런 거 외우지 마시고 여러분 기본적인 개념이니까 들어만 두시고, 아, 결과적으로 도시화라는 것은 도시가 많아지면서 전체 인구 중에서 도시에 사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있는 현상. 이거 우리가 도시화라고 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거 누가 몰라? 이런 거 안 나온다고? 그냥 듣고 우리가 끄덕이고 넘어가는 거야. 오케이? 응. 자, 그러면 특징은 뭐가 될까? 도시화의 특징. 아, 당연히 세련된 모습들이 나타나겠지. 고층 건물들이 많고 교통도 편리하고 <laughs> 맞죠? 말 그대로 도시다운 모습을 갖추게 된다는 건데 이걸 조금 뭐라고 한번 써볼까요? 인구 유입이 활성화된다는 거야. 인구 유입이 활성화되고요. 맞죠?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이요, 주로 뭐 하면서 살아갈까요? 이 차 산업과 그렇지 삼 차 산업에 종사하면서 어떤 제조업이나 뭐 서비스업이나 맞죠? 아, 뭐 금융업 좋습니다. 뭐 운송업, 아, 좋아요. 뭐 그런 이 차, 삼 차 산업에 종사하는 비중도 커진다라는 거죠. 어, 인구가 많이 유입되고 그 인구들이 뭐 한다? 대부분 이 차나 삼 차 산업에 많이 종사한다, 안 한다? 한다라는 거지. 됐지? 어, 좋아. 어렵지 않아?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와, 이건 중요합니다. 선생님 지금 별표 쳤는데요. 하나 갖고 부족해. 하나 더 칠게. 아니, 하나 더 칠게. 자, 진짜 중요합니다. 도시화의 과정을 이걸 여러분들이 이제 그래프를 통해서 만나봐야 되는데, 어머 선생님, 지금 우리가 수학 시간이 아닌데 무슨 그래프예요, 선생님. 그래프 봐야 돼. 그래프 봐야 돼. 자, 선생님 그래프를 좀 예쁘게 한번 그려보기 위해서, 자, 선생님 그래프 그릴 때만 좀 설레요. 아, 삐뚤어지면 안 되는데. 짜잔. 아, 괜찮아? 괜찮죠? 네. 자, 그 다음에 짜잔. 오, 안 삐뚤어졌다. 자, 수학 아닙니다. 일단 원점 영이고 <laughs> 여기 X축, 이 가로축이 뭐냐면은 시간이야, 시간. 뭐 시간이라고 보면 되겠고, 와, 오른쪽 정말 중요합니다. 도시화의 정도니까 여긴 도시화율이 될 것 같아. 도시화율. 어, 그러니까 뭐죠? 지금 퍼센트야, 퍼센트. 도시화가 된 정도. 그래서 선생님이 이 부분 공부하기 위해서 팁을 적어놨는데, 네, 보라고요. 비율과 속도에 주목하세요. 도시화 정도는요. 일단 기본적으로 도시화는요, 몇 단계로 나뉘면 세 단계로 나뉘어요. 몇 단계? 세 단계. 다시 한번 몇 단계? 세 단계로 나뉘어요. 자, 세 단계로 구성을 하는데 이 세 단계를 비율과 속도로 구분지면 편합니다. 일단 그려봐야겠죠. 그려봐야지. 당연히 그려야지. 아, 당연히 그려줄 거야, 선생님이. 어떻게 나타나면 도시화 정도가 어, S자 모양, 어, 웨이브, S, S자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어, S자 모양으로 나타나는데요. 아, 이렇게 나타나요. S자 모양이죠. 누가 봐도 S야. 이거 S 아닌데 이러지 마. 그럼 내가 여러분들 설득해야 되는 거야, 지금. S자, S자. 봐봐. 근데 몇 단계로 나눈다고 했죠, 선생님이 아까? 세 단계로 나눈다고 했어, 세 단계. 자, 보자고요. 짜자잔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오케이? 이게 일 단계야. 이 일 단계를 뭐라 그러냐? 따라합니다. 초기 단계라 그래. 뭐라 그런다? 초기 단계. 그럼 이 단어 외워야 돼, 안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이 단어는. 초기 단계. 오케이? 그러니까 도시화율이 매우 낮아요. 오케이? 비율이 낮아. 속도는요? 매우 느려. 맞지? 어. 자, 이 단계 갑니다. 짜자잔 짠짠짠짠. 아, 점선을 왜 이렇게 못 찍어 지금. 짜자잔 짠짠짠짠짠 짜자잔 짠짠짠. 됐어? 응. 이건 뭐가 되는 거야? 와우! 와우! 가속화 단계야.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급격한 오르막길을 가고 있어. 이걸 가속화 단계라고 합니다. 무슨 단계다? 가속화 단계. 무슨 단계다? 여러분 대답해줘야 돼. 무슨 단계다? 가속화 단계. 가속화 단계. 괜찮니? 자, 보니까 비율이 지금 점점 늘어나고 있어. 음, 일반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육박했을 때 이 정도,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정도입니다. 쉽게 말해서 절반. 여기 오십 퍼센트라고 봤을 때.
오케이. 아, 그리고 속도가 중요하죠. 가장 빠르다라는 거야. 그 도시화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게 바로 가속화 단계야. 맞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삼 단계. 여기입니다. 삼 단계. 삼 단계는 이제 거의 다 백 퍼센트까지 도달하고 있어. 맞지? 일반적으로 교과서마다 다릅니다만 뭐 칠십 퍼센트 이상을 혹은 팔십 퍼센트 이상을 도시화율의 마지막 단계인 바로 종착 단계라고 합니다. 무슨 단계? 종착 단계. 뭐 종착 단계는요, 비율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뭐 팔십 퍼센트 이상. 참고로 우리 한급 교재에서는 팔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을 거야. 이거 숫자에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의 대다수라는 거죠. 오케이? 음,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할게요. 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속도는요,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기 때문에 좀 점진돼 있다, 정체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따라서 선생님은 이제 글씨를 예쁘게 한번 적어보자고요. 도시화는요, 그 비율과 속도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크게 몇 단계로 나뉜다? 세 단계로 나뉜다는 건데, 그 세 단계 첫 번째 단계 뭐라고요? 초기 단계. 괜찮지? 초기 단계. 자, 그 다음 가속화 단계. 그 다음에 마지막 뭐라고요? 종착 단계. 좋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적어드린 이 내용은요, 이 단어는요, 암기가 필요한 거야. 오케이? 한번 해볼까? 짜잔, 지웠지? 아, 선생님 안 지웠는데 여기 다 보이는데요? <laughs> 해보자고. 자, 초기 단계, 어, 가속화 단계, 종착 단계 이렇게 나뉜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어, 선생님이 초기 단계와 가속화 단계, 이 종착 단계를 이렇게 여러분들과 그래프로 같이 적어보면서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따로 내용을 판서로 하지 않을게요. 초기 단계 때는 일반적으로 도시가 많을까, 농촌이 많을까? 아, 당연하지. 농촌. 다시 말해서 촌락의 모습이 더 많은 거야. 삼십 퍼센트 거의 이하니까. 맞죠? 그리고 가속화 단계 때는요, 본격적인 산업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음, 도시화와 산업화는요, 쌍둥이입니다. 도시화와 산업화는 쌍둥이야. 같이 가는 거야. 같이 가는 거 알았지? 그래서 이 가속화 단계 때는요, 산업화로 인해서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또 도시로 인구가 많이 유입되죠. 그러니까 급격한 도시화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됐죠? 어, 비중이 이제 점점 많아지고 있고, 따라서 이 가속화 단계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요걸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알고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안 쓰려고 했는데 한 번 더 쓸게요. 너무나 중요한 단어니까. 뭐죠? 촌을 떠나서 도시로 향한다. 네 글자. 어, 그래. 우리 카메라 대장님도 대답하셨어. 방금. <laughs> 촌을 떠나서 도시로 향한다. 이촌 향도라 그래. 그렇지. 맞아. 이자가 뭐야? <laughs> 이별, 이별. 어, 떠날 이자. 그치? 촌. 촌이 촌이죠. 촌을 떠나서 어디로 향한대요? 도시로 향한대. 이촌 향도 현상이 강하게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곳이 바로 이 가속화 단계 때가 되겠죠. 맞죠? 그리고 종착 단계가 되면은 거의 도시화의 시점이 거의 이제 거의 완성 단계에 접어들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 속도는요 거의 이제 멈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겠죠. 맞죠? 그래서 이 역도시화, 아 뭐야 뭐야 이 도시화율의 종착 단계에서는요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 오히려 도시가 거의 이제 마무리됐기 때문에 오히려 외곽으로 좀 빠져나가는, 그렇습니다. 우리 이거 배웠지. 역도시화 현상이 나타난다.
도시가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우 좀 한적한 곳으로 살짝 외곽으로 빠져나가는 역도시화 현상. 이걸 이제 어려운 말로 유턴 현상이라고도 하는데 어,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라는 거. 듣기만 하세요. 유턴 현상이라고는 일반적으로 안 가르치는데 자, 같은 말이 되니까 왔다 나가는 거니까 음, 다시 빠져나가는 다시 돌아가는 거니까 어, 이런 역도시화 현상이 나타나는 건 종착 단계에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됐죠? 음. 이렇게 선생님이랑 도시화 과정을 크게 세 단계로 구분하면서 특히 속도, 비율 요거 좀 주목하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리하시길 바라고요. 가속화 단계 때는요, 이촌 향도 현상이, 종착 단계 때는요, 오히려 외곽으로 철수하는, 인구가 철수하고 빠져가는 그 역도시화 현상이 나타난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짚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요, 선생님이랑 선진국과 개발도상국들은 이런 도시화의 모습이 완전 다르단 말이지. 달라요. 이 그래프가 진짜 중요하고요. 이거 시험에 맨날 나옵니다. 그냥 무조건 나온다고 봐. 알았지? 무조건 나옵니다, 여러분. 자, 그래프를 선생님이랑 같이 한 컷에 정리를 할 건데요. 자, 바로 가보자고요.